흥미진진한 불가살의 법칙들. 불가살의 새로운 세계관이 열렸다. tvN 토 일 드라마 불가살, 극본권 소라, 연출 장영우, 이 연 새로운 한국형 크리처물의 세계관에 뜨거운 관심이 쏟아지고 있다. 지난 일, 이 회 방송을 통해 육백 년의 시간을 얽힌 두 남녀의 이야기를 선보임과 동시에 한국의 괴물들이 등장하고 특별한 능력이 존재하는 불가살만의 판타지를 그려낸 것. 이에 각 인물들이 지닌 서사와 유기적인 관계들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는 가운데 과연 이 세계관에 어떤 흥미로운 법칙들이 있었을지 다시 한번 짚어봤다. 불가살이란 샵 혼 샵 피 샵 손톱. 먼저 불가살은 혼이 없기 때문에 죽을 수도 죽일 수도 없는 불사의 존재다. 살아있는 것의 피를 마시고 사는 괴물로 그가 적의를 가졌을 때는 손톱이 검게 변하고 눈과 얼굴에 검은 핏줄이 드러난다. 이때 뿜어내는 무시무시한 기운은 기가 약한 사람에게 코피를 쏟게 만들고 더 허약한 사람은 온몸의 구멍에서 피를 쏟고 혼절하며 죽음에 이르기까지 한다. 육백 년 전 단활 이진욱을 구하려다 죽은 줄 알았던 불가살 여인 권나라분 은 늙지도 않은 채 그대로였고 혼을 가진 후엔 인간이 되어 죽음을 맞이했다. 또 불가살이 된 단활이 양아버지 단극 정진영을 잃고 분노했을 때 외양이 변한 모습이 보이기도 했고 허약해졌던 몸이 동물의 피를 마시고 나서 회복되는 모습이 비춰져 불가살이란 존재를 알게 했다. 곡옥, 혼과 환생. 일 회에서 민상훈, 권나라의 전생인 불가살 여인에게 단활의 혼이 넘어왔을 때 그의 손 위에 곡옥이 생기면서 스며들었다. 이 회에선 단활이 과거에 사냥했던 괴물의 환생을 만나 죽이면서 떨어져 나온 곡옥을 칼로 부쉈다. 이때 보인 곡옥들이 바로 혼의 코어이자 중심이다. 곡옥이 깨지면 죽음을 맞이하며 환생할 수 있지만 팔 번이 깨지면 혼이 영원히 깨져 다시는 환생할 수 없다. 이는 사람, 괴물, 동물까지 혼을 가진 모든 것들에 해당되는 사항. 그런 가운데 불가살 여인은 이번 생에서 일란성 쌍둥이로 환생해 언니는 전생을 기억했고 동생은 혼의 냄새를 맡은 괴물들에게 쫓겼다. 그중 언니는 목숨을 잃었고 동생 민상훈만이 살아남아 불가살을 죽일 방법을 찾는 상황. 이렇게 쌍둥이로 나뉘어 환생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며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는 앞으로의 이야기를 통해 서서히 밝혀질 예정이다. 단솔의 특별한 능력. 육백 년 전 단솔, 공승연, 은 보면 안 되는 것들을 보잖아라던 단활의 말처럼 남들이 지니지 못한 능력을 가졌다. 바로 혼의 기억을 읽는, 혼이 가진 기억의 나이테를 읽는 능력이다. 그는 누군가의 손을 꽉 쥐었을 때 혼의 기억을 더듬어서 거꾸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읽어낼 수 있다.
오랜 전생의 기억까지 떠나가 읽을 수 있지만 그만큼 몸에 큰 무리가 되기에 단솔 역시 함부로 능력을 쓰지 않는다. 단솔은 끝까지 아들을 지키려다 비극으로 생을 마감했지만 환생을 통해 그도 현대에서 다시 만날 수 있을지, 그리고 그가 지녔던 능력 역시 유효할지에도 궁금증이 모이고 있다. 이러한 설정들뿐만 아니라 과거에서 현대로 이어진 시간선 역시 호기심을 자극한다. 육백 년 전 불가살의 저주를 받은 아이였던 단활은 자신을 구해줬던 묘령의 여인이 불가살임을 알았고 다시 만난 그는 돌연 단활을 죽이려 했다. 이때 혼이 옮겨지면서 단활이 불가살이 되어 부활, 눈을 뜬 그는 그대로 여인에게 칼을 꽂았다. 하지만 가족을 잃고 불사의 고통을 떠안은 자신과 달리 그는 인간이 되어 죽을 수 있게 된 상황. 이에 단활은 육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진정한 복수를 위해 환생하는 그를 찾아 헤매고 있다. 특히 지난 방송에서 두 사람이 문 하나만을 사이에 둔 채 마주한 엔딩이 그려져 과연 이들이 재회해 격렬한 충돌을 일으킬지 이십오 일 방송할 불가살 삼 회의 기대가 모이고 있다. 육백 년의 시간에 얽힌 두 남녀의 이야기, 불가살만의 판타지가 시작됐다. 저마다의 인물이 가진 서사와 관계가 쌓이는 이 세계관에 어떤 법칙이 있는지 짚어봤다. 불가살은 혼이 없기 때문에 죽을 수도 죽일 수도 없는 불사의 존재다. 살아있는 것의 피를 마시고 사는 귀물로 적의를 가지면 손톱이 검게 변하고 눈과 얼굴에 검은 핏줄이 드러난다. 이때 뿜어내는 무시무시한 기운은 기가 약한 사람에게 코피를 쏟게 만들고 더 허약한 사람은 온몸의 구멍에서 피를 쏟으며 죽음까지 이른다. 일 회에서 민상훈, 권나라의 전생인 불가살 여인에게 단활, 이진욱의 혼이 넘어왔을 때 그녀의 손 위에 곡옥이 생겼다. 이 회에선 단활이 과거에 사냥했던 귀물의 환생을 만나 죽이면서 떨어져 나온 곡옥을 칼로 부쉈다. 이때 보인 곡옥들이 바로 혼의 중심이다. 곡옥이 깨지면 죽음을 맞이해 환생할 수 있지만 팔 번이 깨지면 혼이 영원히 깨져 다시는 환생할 수 없다. 그런 가운데 불가살 여인은 이번 생에서 일란성 쌍둥이로 환생해 언니는 전생을 기억했고 동생은 혼의 냄새를 맡은 귀물들에게 쫓겼다. 언니는 목숨을 잃었고 동생 민상훈만이 살아남아 불가살을 죽일 방법을 찾는 상황. 쌍둥이로 나뉘어 환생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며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는 서서히 밝혀질 예정이다. 육백 년 전 단솔, 공승연, 은 보면 안 되는 것들을 보잖아라던 단활의 말처럼 남들이 지니지 못한 능력을 가졌다.
혼의 기억을 잇는, 혼이 가진 기억의 나이테를 입는 능력이다. 그녀는 누군가의 손을 꽉 쥐었을 때 혼의 기억을 더듬는다. 오랜 전생의 기억까지 읽을 수 있지만 그만큼 몸에 큰 무리가 되기에 함부로 능력을 쓰지 않는다. 단솔은 끝까지 아들을 지키려다 비극으로 생을 마감했지만 환생을 통해 현대에서 다시 만날 수 있을지, 능력 역시 유효할지 궁금증이 모인다.